무속, 무속도 엄청 오래된 종교 중에 하나잖아요, 사실상.
그쵸.
우리나라, 우리나라의 종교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동성동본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?
음. 음. 같은 그 줄기를 가지고 있는.
네. 근데 예전부터 뭐 그런 결혼을 하지 말아라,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무속으로 봤을 때 왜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는지.
음. 결국에는 그게 같은 줄기여서 조상을 위로 올라가다 보면 조상이 같기 때문에 내 형제라든가 혹은 학렬이 다른 그런 관계들이 이렇게 부부연을 맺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자면 풀이를 하다 보면 조상이 같은 경우가 생기겠죠. 그래버리면. 그러면 충도 많을 것이고 조상들 입장에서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. 가족끼리 결혼을 한다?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법적으로 그거를 하지 못하게 막은 적도 있겠지만 지금은 또 풀렸다고는 소식이 들리긴 했지만 어, 현실에서는 또 요즘 시, 이제 시대가 좀 달라졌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은 그게 뭐 어때서 어, 위에 뭐 다 돌아가신 분들이 뭐 어쩌라고 밑으로 내려가면 어쨌든 뭔데 라고 생각은 하시겠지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어, 유교 사상이 깊이 스며든 민족이기 때문에 조상을 섬기고 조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결혼을 하시면 풍파가 좀 많으시고요. 또 그런 경우에는 유전적으로 자녀들한테 좋지도 않다. 그거는 뭐 이제 너무 많이 알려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음, 그렇기 때문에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어.
일단은 하면 별로 좋지가 않다.
당연히 안 좋죠. 음, 조상이 같잖아요.
어. 근데 너무 사랑을 해.
그럼 사랑하기 전에 좀 미리 알아봐야지. 성이 같다라고 하면 최소한 아직까지도 오륙십 대에 이신 어, 젊은 엄마 아빠들도 남자친구가 성이 같다 혹은 여자친구가 성이 같다라고 하면 물어봐야, 야, 걔 무슨 뭐 예를 들어 무슨 박씨냐, 어디 김씨냐, 혹은 뭐 만약에 그것도 같아, 그럼 파가 어디래니, 난 이렇게 물어보는, 우린 아직은 그런 나라라고 어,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진짜 웃긴 건 음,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엄마 아빠 성씨가 좀 같아요. 근데 본인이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일을 풀이를 하려다가 보니까 어 이제 같은 성씨를 제가 발견을 하고 물어보고 했는데 다행히 그쪽 집안은 파가 달라서 어 근데 파가 달라도 결국에는 맨 꼭대기까지 보면은 파가 갈리기 전에는 조상이 같아요. 그렇지만 눈에 보여지고 법적으로는 파가 달라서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엄마 아빠 분들을 봤는데 그 두 분이 잘 사냐? 아니요. 못 살더라고. 풍파가 장난이 아니고요. 여자 이성 문제. 어, 그 집안은 그게 좀 많이 과하게 심했어. 그러니까 조상에서도 밀어내는 거야. 음, 그런 경우도 봤어요.